세상을 꽁꽁 알려주지.
당신의 마음속의 하트를 둔하게 예끼!
차찍기 변신한다고 딜 하나도 안 넣었어.
중국딜 할게요.
저 극딜 써도 돼요?
치키야, 너 그 딜 없어 지금. 쿨 타임 주고 있어.
어, 엄, 엄서요?
오늘은 이제 버컴 친구들이랑 세글자 오빠랑 이 회차 모임이 있어요. 다들 숙제했겠지?
소소하게 즐기다 돌발 서버 이후 급격히 친해진 여푸와 함께 메이플 전문 스트리머인 세글자와 함께 메컴퍼니를 출범하였다. 갑자기 메컴퍼니 보고 나니까 사우나라도 들어가야겠는데? 들어봐, 사우나 들어갈게.
아니 사우나 찌짐이들 개웃기네 진짜. 아 근데 그게 맞아. 메린이 때는 그게 맞지. 와 근데 레전드 레전드 세 글자네 진짜로. 또징하기야. 메린이 나 혼자 키우나. 메린이 농가 살리기 여푸 혼자 다 하지.
찐, 뭐라고 해요, 여러분? 찐 뭐라고 하지?
아, 제가 윌 노말 찐모 깼습니다.
찐 먹겠어요, 저 언니가.
오 윌 노말.
<laughs>
<laughs> 근데 엘창 냈네.
어쩌... 아, 나 진짜 미안합니다. 아니, 진짜 한마디만 해도 됩니까? 이 씨볼 새끼들이 자꾸 돌라 그래가지고 돌았더니 막 개새끼들 지를 도파민 챙기려고 알면서도 모른 척 존나 했다니까.
아, 남산, 아, 남산. 아니 어제 아니 어제 어제 찐텐쇼 하셨다면서요.
아, 개웃겨.
아.
우리를 믿어 약간 이런다니까.
맞아, 우리를 믿어 이래. 우리도 주, 우리도 맛은 봐야지. 우리도 뉴비 맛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도 믿어 이래.
아니 우리 이거 안 되겠다.
개못났다니까.
이거 앞으로 지각비 이거 메소로 걷죠? 어, 아니 세 글자 저기 메소도 많을 텐데
좋습니다. 좋습니다.
좀 늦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아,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뭐 예. 지각비 뭐 이런 거 메소로 또 이제 하면은 저희는 또 그런 걸로 뭘 안 하니까요.
네. 오늘 콘텐츠 자체가 이미 벌써 늙어가는 콘텐츠인데 이거 매수 받는 게 맞나요?
시작부터 지금 우리 메린이들 지금 기운 빠지게 하는 거예요. 안 그래도 어?
콘텐츠.
여기 쌀숭이들 때문에 우리 메린이들 요즘 어?
네?
회사 위기인데 쌀숭이 자꾸 찐모로 보스 돌라 그래가지고 오늘 보스 이거 여푸 계획 창났습니다.
아니 매수.
이거 일단은
아 근데 기대됩니다. 오늘 다들 엄청 스펙을 많이 해왔다고? 아니,
글자쌤 왜 제 캠은 서운하게 안 켜주세요? 저 지금 인간이라 무시하는 거예요?
아니 뭐죠? 아 잠시만요. 너 잠깐만.
아니 솔직히 열심히 얼굴에 분칠하고 왔는데 이거
아, 우리 너 얼굴 어디 있어?
예?
<laughs> 얼굴 어딨냐고요?
얼굴.
제 얼굴 여기
얼굴
여기
있는데요?
어딨어?
근데 이런 말하기 그런데 오늘 이세 의상 살짝 아쉽네.
영상. 야, 의상 이쁘네.
때문에 <laughs>
왜?
아, <laughs> 이대로 있을까요?
아니 잠깐만 또 편에 또 시작됐네.
아니, 아니,
와, 이세, 이세
어
기관자.
빠라니까 원장쌤.
아니.
그니까 그래서 사실 돌 수 있는 것 중에 같이 갈 만한 거 더스크, 준켈 요 정도?
저 일론 머스크 예습해왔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뭐죠? 그거는 <laughs> 아니 미치겠네 진짜.
아, 더스크 연습해왔습니다.
아니 단톡에서도 자꾸 시우겠다 그러고 감스 행동하시면 안 돼요.
시우, 하드 시우.
아 근데 우리 단톡을 보면은 물어보는 질문보다는 다들 비팅만 하고 있어요.
네.
예, 진짜.
아
때문입니다.
아니 다들, 아니 근데 누가 지금 이거 얘기하면서 키보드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나요?
인정합니다.
아, 저, 저, 죄송해요.
저라요.
저희 다 하고 있어요.
언니 이렇게 한.
근데 글자 오빠는 캠 킬 줄 모르는 거 아니면은 안 켜지는 거야? 뭐야?
일단은 솔직하게 말하면 킬 줄을 몰라.
네?
그러니까 예?
근데 이거 세팅
다음 주 숙제 이거 캠 키는 법 공부해오기.
어, 알겠어, 알겠어.
저는 좀 어제 시원하게 좀, 어, 좀 갖다 투자를 했기 때문에.
라고 하기에는 백만 원 날렸다고 닥치라 그랬잖아요.
죄송한데 백만 원 넘게 썼으니까 조용히 하세요.
아, 진짜?
이백육십만 원인가?
와.
와, 플래티넘이네?
백만 점
와, 대박.
이야, 운 좋다.
드디어 떴습니다, 유니크.
와.
그 다음에 닉변 억매로 바꿔왔고.
어. 이야.
저, 예?
미쳤다.
이만큼 갈 생각이 없었는데 제가 또 프로 직장러잖아요. 근데 또 등업데이라 다 레전에 가버리는 거예요.
와.
트월마 이제 레유 정도 바꿔주고 불마 껴주고 에스텔라 인인인 직접 뛰었습니다.
야, 미라클 타임이 그렇게 물리는 거야.
나 물리긴 했어. 어제 제대로 물려가지고 또 이제 보보보로 바꿨습니다.
어, 야, 아이템 너무 좋은데? 뭐야, 저 아이템은 또. 수장의 어깨네, 이게 진짜로.
네, 네. 아, 근데 이게 무겁더라고요. 왜냐면은 한 분이 수장직 내려놓고 메이플 키우기 하고.
음. 아, 전, 저는 선생님, 선생님은 이제 보스에서 보여드릴게요.
네. 네, 피 좀 봤습니다.
어, 근데 진짜 잘해놨다. 어, 인정. 내가 봤을 때는 최고의 메서티부터 해갖고 매진녀야, 진짜.
네. 아니, 언제는 매청년 아니라면서요.
매청년 아니 매진녀까지는 인정.
어, 다음 앨리스 보죠.
네. 어, 되게 잘 뜬 거야.
오, 우와.
오!
응?
와, 전투력 봐라.
그리고 어빌은 요렇게.
오.
와우.
이게 얼마 쓴 거야, 혹시?
이거 만들 때는 현질 안 했어요. 저는 오로지 펫 뽑기나 이런 거 할 때 한 이삼십?
어.
아, 누구는 씨 몇백만 원 썼는데.
<laughs>
띄우고
뭐야, 유니크 뭐야?
와, 칠까지 갔네?
와.
아니, 만 육천 유니크라고?
이거 만육.
와, 만 육천 같네.
어, 그치, 세금 내야지, 세금.
방금 세금 그냥, 어, 좋아.
나 이거 딱 얘기하려 했는데.
아주 좋아.
우와.
야, 다음 이 회차 유소라.
솔직히 말해서 이번에 좀 세팅할 게 많아가지고 컴퓨터 바꾸고 해가지고 좀 맞춰오기 하고
어, 그래도 좋네, 진짜. 어, 만 삼천 점.
아니, 잠깐만, 레어가, 아직도
이걸로
야, 이거 안 땄잖아, 소라야.
레어라고요? 지금 보여주죠? 이거
심할까요?
지금 해봐.
한, 이제
가자!
이거
밖에서 한 번에 깔 수
열일곱 개.
보여주자, 한번.
있거든요?
가자!
그런 거 아니야.
도전!
힘내!
어, 예.
에, 에픽인, 오?
어, 어? 뭐야?
아, 아, 안 떴고요.
아. 아이씨.
어, 에픽은 껴줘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도 에픽 안 뜬다?
그게 약간 기본 소양이야.
작업 관리자 바로드 가자.
네,
오!
오, 그렇지!
메소정조.
오, 설마?
오, 떴다, 떴다.
아, 자, 유니크는 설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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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좋아. 에픽 떴다, 그래도.
아, 이거 에픽 하나, 에픽 기자.
아, 에픽이다, 그래도.
너 그래도 방무가 너무 낮다, 지금.
박무.
방무가, 아, 구십육 퍼센트, 팔십육 퍼센트, 아니, 노안이 왔네, 씨. 구십육 퍼센트면 충분해.
<laughs> 아, 글쎄!
아, 너무 좋아.
오늘 이거 건방이가 깝죽대길래 긁으려고 일부러 팔 강을 갔습니다.
이제는 볼 때마다 시청자랑 싸우고 있더라고요. <laughs> 아, 그러니까 싸운다기보다 일방적으로 패요, 얘는.
<laughs>
아, 뭐야?
삼천삼백사십만
와.
이건가?
야, 너 엠블렘이 블랙인데 왜 저래? 엠블렘 블랙이 왜 구육육이 떠 있는 거야?
어제 띄웠습니다.
육.
누가 여기다 지를 했어?
어?
메이플 시청자 형님들이 좋은
야, 안 되겠다.
어.
건가요, 이거?
더 패라.
아니, 키세가 약간 좀 운빨로 게임하네.
아, <laughs> 맞아요.
아니, 오빠, 키, 키위새가 아니고 키이새.
음. 그래, 어제 뭐 너 하수 깨는데 엄청 못 깨고 있다고 얘기하긴 하더라.
네, 잘 깼는데.
그 찍기 아니에요?
아, 짜치키다.
<laughs>
어, 저요?
짜치키다.
짜증기는 누구세요?
아, 그래, 너다, 너.
아무래도 일단
원래 찌키가 제일 못했었거든, 첫날에는.
맞아요. 저 그때 투력 오백만.
어, 맞아. 너 한번 좀 보자.
맞아.
부동장.
오!
오.
근데 인기도 무슨 일이에요?
어, 잘했다. 너 비티키 한번 해봐 이제.
좋은 거예요? 별 여덟 개이면? 별이 열여덟 개. 아,
음,
어.
근데 이게 공격력이 네 개인데 이게
보조랑.
어.
다채롭지 않은데 이게 좋은 거예요?
얘 누가 키우니?
이거 이게 누가 키우지?
어.
아, 저 이런 자식 없는데.
이게 좋은 거예요.
<laughs> 아니, 잠깐만요.
<laughs> 어.
창이 가서 열어봐. 내가 사람들 불러서
어.
에 뭐야!
때린다 그래서.
아, 잠깐만, 얘? 아, 얘?
보여줄까?
잠깐만.
지금 근데 웃긴 게 차츠키가 지금 제일 높아 전투력이. 유사라 꼴등!
유설아 꼴등!
유사라 꼴등!
업보예요, 업보.
어떻게 사십구가 됐지?
오, 지린다.
아무쪼록 나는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서포터로 같이 이제 오더 내려주고 그런 거 해줄게요.
음,
잠깐만, 나 지금 뭐 본 거 같은데?
우리가 어차피 임무를 할 거잖아. 그냥 내가
아닌데요?
잠깐만.
추모할 건데요?
얘기할게요. 네.
아,
어, 내가
쌀숭이 행동했다는 저 제보가 있는데요?
아니, 잠깐만.
쌀숭입니까?
쌀숭이 뭐야?
일단 감독이대로 콘텐츠 바꾸겠습니다.
아, 예?
네.
세 글자 빼고 여기 제박이랑 가죠? 여기 제박 있는데, 맵에?
다 같이 들어가나요?
자, 첫 번째 도전.
와, 떨려.
오, 들어왔다.
Let's go!
이제 다 피해주면 돼. 떨어지는 똥 피하고
자, 똥 피하기.
네, 똥 피하기 게임.
아, 차츠키 맞았어.
여기 가운데다가 일단은 fountain 까놓을게. 지금은.
네.
이거 맘마 공유되기 때문에 이거 다 처먹으면은 저, 저겁니다. <laughs> 이게 저번 같은
음.
아야.
경우에는 스토퍼가 맘마 도둑이었거든요.
예.
<laughs>
예.
자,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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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뭐야, 이거 왜 bind 안 걸렸지?
어, 왼쪽으로. 자, 끌려가지 않게. 자,
할까요?
아, 제, 제, 제 캐릭터가 어딨는지 모르겠어요.
벌써부터 지금 데카가 지금
자, 데카 삼 뭐야?
역대급. 자, 이제, 이제 일단, 일단 왼쪽으로 도망가면서.
어, 저 잠, 저 묶였습니다.
자, 왼쪽으로.
어, 나 죽겠다.
왼쪽으로 도망가.
아이고.
Oh my god.
아이고.
죽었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잘한다. 어, 유사라 풀데카 뭐야?
이 회차인데 여덟 시간 했었는데.
여덟 시간.
오.
<laughs>
음.
그리고
이로 끝내면 돼요, 이제. 예. 자, 이렇게 깨는 거야. 근데 진짜 쉬운 거야, 지금.
이렇게 깬 건데
어.
음.
나머지 극딜
시퀀스 올리고 다들.
오리진?
음.
오리진 씁니까?
어, 오리진 너 지금 그때 좀 썼, 어, 변신한다고 지금 오리진 안 쓰고 있잖아, 지금.
별, 오리진!
이럴 줄 알았다. 내가 좀 오리
<laughs> 나이스.
데빌리 버스터
야.
썼네 이미.
등장!
세상에 꽁꽁 알려주지.
당신의 마음속의 하트를 준하게 예끼!
차츠키 변신한다고 딜 하나도 안 넣었어.
그니까 미치겠다. 야, 이거, 이거 나 솔딜인 것 같은데.
실화야?
중국딜 할게요.
저 극딜 써도 돼요?
치키야, 너 그 딜 없어, 지금. 쿨 타임 주고 있어.
어, 엄, 없어요?
<laughs>
치키 왜 밖에 있어?
뭐야, 우리 왜 명밖에 없어.
없어요.
어디
어,
아니, 이게 무슨
갔어?
어.
일이야?
아, 근데 살짝 메서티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아니야, 아니야. 치키야, 저기 안에 들어가야지. 리레 쓰고 밖으로 나가고 있어, 왜?
<laughs> 리레 탈출 넘버원?
특히 방금 전 리레 밖으로 나가는 건 그 감스 수장님 그 행동이야.
그니까 리레 탈출 넘버원을 여기서 보네. 야, 수월한데?
저 이번엔 리레 안에서 때렸습니다.
우리 올, 올 풀데카.
야, 올 풀데카 깨면은 이거 진짜 메서티보다 훨씬 잘하는 거다.
자, 촉수 조심.
자, 피하자. 죽는다, 이번에. 조심.
아, 나 죽겠다.
아이고, 죽었다.
와, 이거 이틀 만에 깬다고? 설마 진짜 그런 상황인 거야?
이러면 범인이.
레전드.
가자!
여러분들의 마음속의 하트를 존나게 예끼!
아, 너무 빨리 깼는데? 오리진 안 썼어.
나이스!
오.
자, 때리지 마.
이 퍼센트 이 퍼센트 만에 깨는 거는
어, 누구야? 아이씨, 어떤
어, 미안해. 내가
어, 야, 뭐야?
새끼야. 다 먹어.
뭐야?
미안해요.
아, 이거 누구야?
아, 맞아.
준케 노멀 잡은 사람 누구누구 있어, 여기서?
준캐 아예 안
새끼 아예 안 했어.
아예, 아예.
했어요.
어, 아예 몰라?
어, 잠깐만, 잠깐만, 비상.
네.
나 잠깐만. 네, 범위가 넓습니다, 여러분.
하얀 놈이에요?
저 새끼 장거리에요, 장거리.
초록?
주, 궁극기 안 써, 근데?
오.
준케.
근데 왜
나한텐가?
아니, 뭐해 죽은 거지, 지금?
검기를 안 써?
오, 듀켈이 어떤 보스인지는 알 것 같아?
죽었어.
준케 누구신지 모르는 것 같은데.
아니, 누구, 누가 보스인지를 모르겠어, 지금?
<laughs> 자, 궁극기.
자, 왼쪽으로 검기, sniping도 조심.
화살 조심. 자, 궁극기요.
자, 무적기 쓸 준비, 무적기, 무적기!
와, 아,
그렇지,
<laughs>
오리진
잘했다.
나
너무
넣어버렸어요.
아, 근데
빠졌어.
잘했어, 방금.
준비.
궁극기마다 애들 비석
레라 빠졌나?
몬순 너무 좋았어.
떨어지는 거.
띵.
이번에만 찍기 잠깐 극딜 때 딜이 <laughs> 너무 안 들어가서 이번에는
아, 츠키.
예.
그냥 딜 집중을 한번 좀 해볼게요.
오리진 봉인하겠습니다.
검기.
오, 아!
무적기.
참, 데카일 누구야?
갈리는 부분이 있나?
<laughs>
저희
리액션 못하게 하니까 데카 갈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잠깐만, 이거 무슨 일이야? 지금 항의, 지금 시위하시는 거예요?
아니 왜 이러죠? 어, 수...
자, 채찍기만 일 데카, 나머지 오 데카.
아!
야, 이거 이제 조금씩 느낌 오는데 찍기만 살짝 감을, 감만 찾으면 될 것 같아, 츠키가.
와, 미치겠다.
피 삼십 대다. 좋아.
자, 피상치가 왔어. 그리고 데카 많이 남았어, 다들. 근데 츠키야, 너 이번 연게임에 빠져봐 보자.
Sniping 브리핑.
<laughs>
헉, 알겠습니다.
너 한번 같이 한번 우리가, 우리 한번 봐보자.
꺼주세요.
어, 나 빠탈 당했다.
<laughs>
<laughs> 이렇게 한 명씩 빠지면서 메컴이 나가는 거예요, 이제.
이러다 나중에 솔풀하고 있는 거 아니야?
매콤 해체.
나중에 솔파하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Sniping, sniping 한다.
<laughs> 하고.
그렇지. 어, 좋다. 방금 성화가 좋다
그러니까
오, 방금
잘했어.
일렬로 짜라락 좋아.
Sniping, sniping, sniping.
파이팅.
그렇지. 잘했어. 자, 찌키는 다시 이제 투입되자. 잠깐 독방이 있었으니까 좀 뭔가 배웠겠죠?
보았습니다.
뭘 봤나요?
저렇게 어떻게 하는 거지? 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게 어떻게 하는 거지?
자, 이거 룰 하나 추가하죠.
가보자.
일곱 시 반까지 못 깰 경우에 한 명 버리고 깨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와, 전 끝났습니다.
까비! 괜찮아. 자, fountain 바로 줘.
아이고, 저 죽었습니다.
오케이. 이젠 진짜 낙오다, 우리.
와,
이제 진짜 나고예요, 이제는.
아, 네.
네.
갑시다.
어.
스킬 하나 씹혔다.
삼, 이, 일, 일 번 오리진!
일 번 오리진!
오리진! 세상을 꽁꽁 알려주겠어. 자, 궁극기.
궁극기.
맨 왼쪽으로, 맨 왼쪽으로, 맨 왼쪽으로. 나이스. 무조건 써주고.
아, 맨 왼쪽에서 그냥 화살이 영어로 뭔지 모르겠어.
Arrow.
그게 아니야.
<laughs> 아, 영어요?
스킬 이름을 모르겠.
아, 잠깐만.
이제, 이제 잘 피하면서 해, 이제는.
예.
펀칭 너무 멀, 멉니다.
fountain 먹고 있어.
어, 무적기 있는 거 다 쓰고 있으면.
어, 좋아.
아,
안 돼.
무적기 다 쓰고.
까비.
끝났어.
저 구, 오리진 있어요?
오리진?
어, 찍기야, 오리진 가자.
네, 오리진!
오리진! 준케 이 새끼 꽁꽁 얼려버려! Ascent.
이 퍼센트 남았습니다.
나이스. Ascent.
네.
컷!
자, 어센드 끝내. 나이스! 아, 까비. 아이고.
나이스!
일단은 저 누가 또 때리고 있네?
저희 오리진이 때리는 거예요. 이거 찌끼랑 나 오리진 때문에.
그럼 너가 까야 돼. 어쩔 수 없어. 많이 때렸어.
제가 까겠습니다.
네, 옆, 옆, 여푸가 깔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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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아들을 안 바꾸고 깐다고?
<laughs> 제가 까겠습니다 하고 너가 까고 있어.
어? 어?
아니, 예?
왜요? 어?
아, 망했네, 치르.
어.
적자 보로스.
진짜 레전드네.
아, 아쉽다. 이거 앨리스가 같이 갔었어야 되는데.
늘긴 늘었다.
그러니까.
진짜 솔직히 피 오십
와, 그니까요.
음.
전에 다 순삭이었는데.
오늘 뭐 카도스크랑 듀케 깼으니까 일단 확실히 우리가 메서티 때보다는 진도가 빠른 건 사실이야.
우리 메서티우스만 아직 카도스크야. 우리 진짜로.
다음 보스가 더 힘든 거긴 해. 우리가 지닐라 가야 되거든. 솔플로 하면은 쉬운 보스이긴 해, 지닐라가. 근데 여섯 명이 했을 때는 아마 지옥을 맛보게 될 거야.
네. <gasps>
음.
에서티 때 여덟 시간 하고 수염 나신 거 봤었는데.
<laughs> 아니, 수염이 올라왔다니까, 아침에?
아, 알았어.
수염이 올라왔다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 어, 지금 웃고 있잖아. 원래 그때는 미소도 안 나왔어.
지금은 웃으시잖아.
이렇게 퇴근을 빨리 할 거 생각 못해서 솔직히 말하면 너무 기뻐.
어.
그리고 숙제는 지닐라 뭐 노멀 깨는 것까지는 솔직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패턴 숙지를 해오고요.
제가
아니면 다음 주에 검마 맛보러 가든가.
맛만 보는 거 나쁘지 않아.
검마가 메린이들의 끝판왕이야. 메이플 세계관에 접속했으면 그거는 꼭 잡아야 돼.
네.
스티형도 그거는 했어.
첼섭 점수를 좀 올려봅시다. 그래.
좋아요. 그래도 아무튼 그러면 수장님의 숙제들 다들 숙제하시고 다음 주에 한번 전원 생존을 깨보시죠.
예!
네, 저희 탑니다.
좋습니다.
네.
안녕.
수고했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